자, 일 번은 우리 수업 때 했던 거랑 똑같죠? 정답 일 번이고 답을 일 번으로 고를 수 있었던 근거 핵심 문장은 요 반전 뒤였습니다. 반전 뒤에서 온도가 올라가면서 저장됐던 이산화탄소가 방출될 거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양이 증가한다는 거 충분히 추론할 수 있었죠. 삼 번 어색한 낱말 한번 골라볼까? 일 번에 vulnerable 취약한 이란 뜻이고 이 번에 릴리즈는 방출하다 라는 뜻인데 식물들이 이산화탄소를 처음부터 방출하는 게 아니라 흡수했다가 여름이 길어지면서 방출하게 되는 거였어. 그래서 틀린 거는 요거 이 번 틀렸다 라고 봐주면 되는 거야. 삼 번의 트랩은 갇혀있다 문제될 거 없고요. 사 번의 fleeting은 순식간에 라는 뜻입니다. 순식간에. 마지막 오 번 stored 마찬가지로 문제될 거 없으니까 우리 틀린 거는 이 번 absorb로 고쳐줘야 된다 라고 보면 돼. 자, 그 다음 서술형 가볼게요. 이산화탄소의 양이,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양이 동사 나와야 되죠. 증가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증가하다라는 자동사 increase로 적어야 되고요. 뭐 때문에 증가할 거냐면 이산화탄소 방출 때문에. 아, 그럼 릴리즈는 동사로 방출하다도 있지만 명사로도 쓰이는구나까지 체크해 두시면 돼요. 방출이라는 명사 뜻도 있고 동사 뜻도 있습니다. 둘 다 쓰여요. 자, 그 다음 넘어가요. as라는 접속사 뒤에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툰드라의 여름이 길어졌기 때문에. 그럼 지금 이미 여기에 is라는 동사가 있는데 길어지다라는 의미로 또 쓰려면 길어지다라는 타동사를 써야 될 것 같아. 그럼 연장하다라는 타동사인 prolong이라고 적으면 연장되다 니까 수동태도 괜찮고 의미도 맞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요지문 서술형 풀 때 핵심은 여기서 길어지다, 연장하다 라는 의미가 필요했는데 앞에 이미 be동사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길어지다 라는 뜻의 타동사로 피피를 올바르게 쓸 수 있었니? 이게 출제 의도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네가 단어 암기할 때 이렇게 이 지문의 핵심 키워드에 자타동사도 혹시 필요하면 같이 체크해서 암기해두면 도움이 된다. 요거까지 같이 봐주시면 돼요. 자, 넘어가서 해석 한번 해볼게요. 이 기간 동안에 topmost가 제일 위 꼭대기라 그랬죠? 제일 최상층만이, 토양의 제일 최상층만이 thaws, thaw는 녹다, 녹는다. 그 다음 unfortunately 불행히도 툰드라 서식지는 highly 매우 vulnerable 취약합니다. 어디에 취약해요? 기후변화 영향력에 취약해요.
넘어가. 툰드라 서식지는 will play 할 겁니다. This role 이 역할을 할 겁니다. Because 왜냐하면 툰드라의 짧은 여름 기간 동안에 the plant 식물, 어떤 식물? growing there 괄호치고 꾸며주네. 거기서 자라는 식물은 release가 아니라 absorb 흡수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대기로부터. But 그러나 as global temperature 세계 온도가 rise 올라가면서 뭐의 결과로서? 여기서 중요한 건 요때 as는 접속사 as입니다. 접속사 as라서 뒤에 주어 동사 나온 거고요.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이때 as는 뒤에 명사 하나 있죠? 이때 as는 전치사입니다. 뭐뭐로서 라고 해석하는 전치사예요. 긴 여름의 결과로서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 이산화탄소 that 괄호 열고 몇천 년 동안 저장되었던 이산화탄소가 방출될 것이다 대기에. 해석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구 번 순서 요렇게 배열할 거고요. 단어도 한번 가볼게. escape 탈출하다, get out of 나가다. 삼 번에 discharge 요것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discharge도 어디에 갇혀 있다가 빠져나가는 걸 discharge라고 불러요. 그래서 얘도 뭐 해방, 방출 요 정도 단어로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선 방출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물은 방출될 것이다. 그럼 방출된다는 건 뭐야? 나간다는 거죠. 사 번에 tolerable은 참을 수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근데 지금 태양이 밝아지면서 우리 온도를 높이고 지구를 뜨겁게 하면서 참을 수 있는 정도로 만드는 게 아니라 참을 수 없게 만드는 거니까 intolerable로 바꿔줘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오 번에 evaporating은 증발하다 라는 뜻이고요. 자, 그럼 넘어가서 우리 서술형 한번 해볼 건데 지금 결국에 이 태양 영향력에 의해서 우리 지구의 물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없어지는 거죠. 그럼 주어가 나왔고 동사를 적어야 되는데 없어지다라는 의미의 자동사로 적어야 되겠다. 뒤에 목적어가 없고 지금 동사를 적어야 되는 자리니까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없어지다라는 자동사는 disappear 사라지다로 적으면 되겠죠? 음. 자, 넘어가요. 물, 어떤 물? evaporating 괄호 열고 꾸며줍니다. 증발한 물, 바다로부터 증발한 물은 set off, set off는 유발하다, 일으키다, 유발할 수 있습니다. Runaway greenhouse effect, 탈주 온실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That 괄호 열고 꾸며주네요. Turns, 바꾸는 earth, 지구를 into a dead version, 축축한 버전의 비너스, 금성으로 바꾸는 wrapped, 이제 쌓인, permanently, 영구적으로 두껍고 하얀 담요 같은 이 구름으로 덮인 축축한 금성으로 지구를 바꾸는 탈주 온실 효과를 유발할 수 있다. Either way, 어느 쪽이든 물은 will escape, 탈출할 것이고 어디에서 이 성층권으로 탈출할 것이고 be broken down, 분해될 것이다. UV light에 의해서 수소와 산소로 분해가 될 것이다. 옥시전, 산소는 will left, 남아있을 겁니다. 성층권에 남아있는 반면에 hydrogen, 수소는 가벼워서 충분히 우주를 빠져나갈 만큼 충분히 가볍다. 우리 light는 형용사고 enough to 동사원형 나왔죠? 형용사 enough to 어떻게 해석할 거야? 적어놔야 되겠네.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 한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우리 순서는 답만 체크할게요. 정답 B, A, C가 될 거고요. 그 다음 해석 한번 해보면 Britain, 영국은 엄청나게 devoted to 헌신했습니다. Free trade, 자유무역에 헌신했습니다. 그런데 after the war, 전쟁이 끝나고 it, 영국은 faced, 직면했습니다. Recession, 엄청 중요한 단어였네. Recession은 무슨 뜻? 불황, 경기 침체에 직면했습니다. 이 재정시장 경기 침체 직면을 했고요. Decide to change, 바꾸기로 결정했어요. Its policy, 정책을요. 넘어가요. This weakening of free trade, 이 자유 거래의 약화는 이 자유 거래가 뭐였는데 which 괄호 열고 꾸며주네. Had previously, 이전에 encouraged, 권장했던, 부추겼던 expansion, 확장을, 유럽 경제 확장을 부추겼던 자유거래의 약화는 involved, 포함했다, 수반했다, 규제와 taxes, 세금을, 세금과 규제를 수반했다. 어떤 규제? That부터 끝까지 괄호치고 꾸며주네. 제한했던 물질 간의 이동을 국가 사이에. 자, 십팔 번 서술형이죠. 영국은요, which 괄호 엽니다. 근데 영국 어떤 나라였는데 직면했던 나라야. 경기 침체에 전쟁 끝나고 경기 침체에 직면했던 영국은 만들었다. 뭘 만들었냐면 목적어가 여기까지죠. 국내 기업 보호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쓸 수 있습니다. 우선순위로 만들었다. Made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명사 써도 괜찮고요. 형용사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자리는 우선이라는 의미가 필요했습니다. Resulting in 결과를 만들면서 우리 국제적인 거래는 감소의 결과를 만들면서까지 됐을까?
자, 그 다음 십구 번은 정답이 삼 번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도 서술형 좀 어려웠어. 우리 not only에 형광펜 칠 거고요. 아랫줄에 있는 but also에 형광펜 칠 거고요. 연결해서 아래로 쭉 하고 내려보면, 자, 문장 맨 앞에 not only가 나왔을 때, 그리고 but also는 뒤에 이어질 건데, 아무튼 문장 맨 앞에 not only가 나왔을 때, 그리고 not only 뒤에 주어 동사의 절이 나올 때 not only 부분은 도치가 가능합니다. 근데 but also 부분은 도치를 시키면 안 돼요. 여기만 도치가 가능해요. 근데 어떻게 도치시킬 거냐? 요걸 아는 것도 너무 중요하겠지? 그럼 주어 동사가 있을 때 도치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잖아. 근데 혹시 이때 요 동사가 비동사였다면 도치 어떻게 할 거냐면 비동사만 앞으로 빼고 주어 적고 뒤에 있는 거 이어서 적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혹시 여기에 동사가 일반 동사였다면, 일반 동사라는 건 뭐뭐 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죠. 그럴 땐 do나 does나 did를 앞으로 빼고 주어 그리고 그 뒤에는 동사 원형 삐리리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야. 도치시키는 방법이. 그러면 지금 not only 지금 요 that절이 앞에 있는 result에 대한 동격의 that이고 그 뒤에 not only로 시작하니까 뒤에 도치 일어날 수 있는 것까지 됐고요. 상위 계층이 이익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그럼 지금 이익을 얻다는 일반 동사니까 do나 does나 did를 앞으로 빼고 주어 동사 도치를 시킬 건데 지금 과거 사건 말을 하고 있으니까 did를 앞으로 빼고 그 뒤에 주어 그리고 동사 원형을 적은 도치 형태가 바로 요거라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음. 그래서 지금 결과가 뭐야? 아, 상위 계층이 이익을 얻은 것뿐만 아니라 주인들은 did not create, 만들지 않아요. 추가 하우스, 집을요. 요게 대표 답안이에요. 자, 넘어가. 그런데 상위 계층 또한 이익을 얻었다, 규제로부터. 어, 방금 했던 거 어, 해석까지 됐고요. In addition, 게다가 주인들 who 괄호 열고 꾸며주죠. 이 rent control, 임대료 컨, 컨트롤 아파트를 소유한 주인들은 만들었다. 이익을 적게 얻게 되었어. 그래서 그들은 neither A nor B, A도 안 하고 B도 안 하다라는 뜻이죠. 아파트를 좋은 조건으로 유지하지도 않았고요. 새로운 걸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삼 번의 정답은 삼 번이에요. 지금 instead 앞에는 not이 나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상태고요. 앞에 보면 not이 있으니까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거고 이때 우리 강조하고 있는 건 B 부분이죠. 마찬가지로 not A instead도 instead 부분을 강조를 하는 거고요. Therefore, 그러므로 중국과 동남아 국가들은 깨달아야 됩니다. 뭘 깨달아야 돼? 긴장과 불신, 주어죠. Heighten 괄호 열고 꾸며줍니다. This situation까지. 이 상황에 의해 고조된 불신, 긴장은 위협할 수 있다. 우리의 안전뿐만 아니라 경제를 유지하는 안전까지도. 그러니까 우리 국가에도 경제에도 위협을 끼친다라는 걸 알아야 한다.
까지 됐을까? 오케이. 요렇게 마무리할게요. 서술형 어려운 거 많았어. 이해 안 가는 거 꼭 질문해야 돼요.